술법을 펼치는 동안에는 모든 공격에 무방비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제가 무사히 술법진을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맡겨주세요, 아리엘님. 아리엘님의 파르티어는 아니지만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알어, 알어. 아까도 우리가 지켜줬잖아. 걱정하지 마.
정말 든든하군요. 지금부터 술법진을 준비하겠습니다.
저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테라토스를 봉인시켰던 자가 다른 술법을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어떤 것이든 우리한테 이로운 일은 아닐 것 같군요. 저들이 뜻대로 술법을 펼치도록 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모스의 창은 준비되었습니까?
가동까지는 아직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그때까지 저들을 상대해줘야 할 것 같군요. 요새의 전 형제들에게 전달합니다. 하모스의 창이 준비되기 전까지 저들을 공격합니다. 돌격! 애초에 나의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좋지 않았나. 그랬다면 그녀가 저런 지경에 빠지지도 않았을 텐데. 그녀의 기사를 자처하던 자가 그녀에게 생명을 빚지게 된 셈이로군. 부끄럽지 않나?
닥쳐라! 고통 속에 빠져있던 그녀를 저 괴물을 부활시킬 숙주로 이용하다니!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다!
단주님, 시간이 되었습니다. 돌아가 하모스의 창을 가동시킬 때입니다.
자네와는 이쯤에서 이별을 고해야 할 것 같군. 요새로 돌아가겠습니다, 형제들이여. 철수합니다!
멈춰라! 도망치게 둘 것 같으냐!
이런, 요새 안으로 달아난 건가? 순식간에 이동해서 뒤쫓을 방법이 없군.
그보다 큰일이에요. 하모스의 창이 빛나고 있어요.
지금 당장이라도 이쪽을 향해 발사할 분위기로군. 이번 작전은 포기합니다. 하모스의 창이 발사되기 전에 적의 사거리 밖으로 이동합니다.
뭐야, 그렇다면 어서 피해야지. 이러고 있을 틈이 어딨어. 깜장 오빠, 철수래. 이제 그만하고 이동해야 돼. 깜장 오빠! 어라, 왜 이러는 거야? 왜 불러도 대답이 없는 거야? 아, 깜장 오빠, 어서 움직여야 한다니까.
아리엘님은 지금 결계진을 펼치기 위해 무의식에 머물러 계십니다. 결계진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깨어나실 수 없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당장 저 대포에 맞아 죽을지도 모르는데.
아리엘님에게 지금 상황을 알려드릴 방법이 없어요. 술법사와 의식을 공유할 수 있는 파르티어 외에는 그 누구도 아리엘님의 의식에 접근할 수 없거든요.
이런...
아리엘님은 저희가 마지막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안전지대로 피하십시오.
하모스의 창입니다. 그 공격을 맨몸으로 막아낼 수 있을 거라 보십니까?
아리엘님을 지켜달라는 디오네님의 명을 받았어요. 저희들이 조금이라도 막아 시간을 벌어본다면 아리엘님에게 기회가 생길지도 몰라요.
미친 짓입니다. 얼마 못 버티고 하모스의 창에서 방출된 강력한 에너지에 산화되고 말 겁니다.
나도 함께하겠습니다. 그 방법으로 조금이나마 시간을 벌 수 있다면 저 역시 여러분과 함께 남겠습니다.
무슨 소리야, 발만 씨? 지금 여기서 다 같이 죽겠다는 거야?
아엘로트는 아나이스님을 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줬어. 그리고 심판의 요새를 막기 위해 지금 모든 걸 걸고 있다. 그를 두고 갈 순 없어. 그러므로 아나이스님을 부탁한다. 언젠가 그녀가 완전히 회복되는 날 그린델 마을로 함께 돌아가 친구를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군.
마지막인 것처럼 이야기하는군. 잊고 있나 본데 난 저기 저 술법사가 술법을 펼치고 나면 환영 마법을 써야 한다는 걸 모르나? 난전 중에 잃어버릴지도 모르니 이 돌은 잠시 네가 보관하는 게 좋겠다.
도대체 무슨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야? 발만 씨, 모로 선생! 내가 둘만 두고 여기를 떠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슈발만 씨,
시간이 없습니다. 모두 어서 안전한 지역으로 피하십시오.
싫어! 발만 씨가 안 가면 나도 안 가! 나도 남을래!
어서 돌아가, 핀코.
지켜주고 싶어. 어떻게든 할 수 있을까? 내 마지막 남은 생명력으로 이 테라토스를 움직일 수 있을까? 두 번 다시 저 사람을 볼 수 없어도 좋아. 그러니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나를 위해 한 번만 움직여줘. 나로 인해 고통받았으면서도 나를 지켜준 나의 기사를 위해 단 한 번만이라도 그를 지켜줄 수 있게.
어떻게 된 거지? 어째서 테라토스가 다시 움직이는 거지?
아나이스님이세요. 아나이스님이 저 테라토스를 움직이고 계신 것 같아요.
테라토스로 하모스의 창을 막아보겠다는 건가?
아, 안 돼! 위험합니다! 아나이스님, 어서 그곳에서 나오십시오!
공포의 테라토스입니다. 공포의 테라토스가 요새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어떻게 된 일이지? 도대체 누구의 의지로 움직이고 있단 말입니까?
아나이스님입니다. 아나이스님이 공포의 테라토스를 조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제 그만 멈춰요. 더 이상 그 누구도 다치게 둘 순 없어.
지금 무슨 짓을 하려는 겁니까? 당신이 원하는 일이었지 않습니까? 당신을 배신하고 당신의 나라를 짓밟았던 이들을 심판하는 길입니다. 어째서 막아서시는 겁니까?
그래요. 처음엔 그러고 싶었어요. 저주받은 피를 받아 고통에 몸부림치면서까지 구하고자 했던 나의 영주님들이 아버지와 나를 등지고 떠나갈 때, 한때 나 자신보다 사랑했던 그들이 자신들의 부귀를 위해 나에게 생명과도 같았던 치유의 돌을 강탈해 갔을 때 죽음보다 극심한 고통 속에서 결심했었죠. 그들에게 복수하고 싶다. 나와 아버지가 겪었던 아픔을 그대로 갚아주고 싶다고. 하지만 이젠 아니에요. 모든 걸 포기하고 죽음을 기다려왔던 나를 위해 바보처럼 마지막까지 절 포기하지 않고 돌아온 분이 계세요. 다치게 둘 수 없어요. 제 모든 걸 걸고서라도 그를 지켜낼 거예요.
명령입니다. 당장 그 자리에서 비켜서세요!
아나이스님, 멈추십시오! 위험합니다!
고마워요, 슈발만 씨. 당신 덕분에, 당신이 돌아와준 덕분에 모두를 용서할 수 있게 됐어요. 당신 같은 기사를 만나게 된 건 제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었어요. 당신은 크로커스 기사로서 모든 임무를 완수해 주셨습니다. 아버지와 카시미르 영지를 대표하여 당신의 공을 치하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칼을 버리고 당신과 당신의 사람들을 위해 살아가세요.
이대로 애써 얻은 요새에 피해를 입힐 수는 없다. 하모스의 창을 발사하세요!
예? 하지만 지금 하모스의 창을 발사하게 되면 적을 섬멸할 수 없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이대로라면 심판의 요새가 격추되고 말아요. 어서 결행하세요!
알겠습니다. 하모스의 창이여, 적의 심장을 꿰뚫어라!
저주받은 피를 이겨내며 하루라도 더 살고 싶었던 건 당신을 단 한 번만이라도 다시 보고 싶어서였어요. 이젠 전 떠나요. 당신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부디 행복하세요. 안녕, 슈발만 씨.
안 돼!
겨, 결계진이야! 깜장 오빠! 돌아온 거야?
지금입니다! 크로모도 씨, 어서 환영 마법을!
부디 저들이 속아줘야 할 텐데.
무, 무슨 일입니까?
결계가 만들어낸 장막입니다. 심판의 요새 이동을 막으려는 것 같습니다.
이런, 요새에 더 이상 충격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저들의 결계부터 무력화시키고 안전하게 이동해야 합니다. 가동시킬 수 있는 요새 내 모든 무기를 점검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단주님.
한때 복수심에 불타 세상을 전부 파멸시키고 싶어 하더니 마지막엔 결국 카슈미르의 성녀로 죽게 된 셈인가. 그녀로서는 나쁘지 않은 최후로군.
너무해. 앞으로도 베이언의 스프 해준다고 했었잖아. 언니, 거짓말이지? 이렇게 죽어버린 거 아닌지. 이렇게 헤어져 버릴 줄 알았으면 더 선량하게 대했을 거란 말이야. 투정도 안 부리고 말도 잘 들었을 텐데 이렇게 죽어버리면 어떡해.
빙코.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만 더 빨리 결계진을 펼쳤더라면 아나이스님을 구할 수 있었을 텐데. 죄송합니다, 슈발만 씨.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자네는 최선을 다해줬어. 그분이라면 자네가 끝까지 그녀를 위해 노력해준 걸 고맙게 생각하실 거야.
이렇게 되어버리다니 유감이로군. 정말 유감이다.
심판의 요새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하모스의 창이 재가동되기 전에 결계진을 완성해야 합니다. 잊고 계신 건 아니겠죠? 아직 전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서 당신의 결계를 완성하세요. 허상으로 저들을 속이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리엘님,
알고 있어, 아젤리나. 나에게 어떤 일이 남아있는지, 그 일이 얼마나 시급하고 중요한 건지. 하지만 지금은 잠시 시간이 필요해. 아직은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없어. 시간을 줘. 그분께 속죄하고 나 자신을 다시 추스를 수 있는 시간을.
아리엘님.
자네답지 않군. 지금 그럴 시간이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슈발만 씨.
저분들 말씀이 맞다. 아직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 여기서 심판의 요새를 가두지 못해 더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게 된다면 아나이스님은 저 세상에서도 편히 눈을 감지 못하실 거야. 서둘러야 합니다. 저 요새가 결계 밖으로 나가는 걸 막아야 합니다.
훌륭한 판단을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리엘님, 어서 앞장서십시오. 저분께 부끄럽지 않게 당신의 결계진을 완성시킬 방법을 찾아야 할 게 아닙니까?
알겠네. 심판의 요새를 온전히 가두어두기 위해서는 네 군데에 추가적인 결계진을 펼쳐야 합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당신 같은 기사를 만나게 된 건 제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었어요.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피셔츠족의 노예로 치욕스러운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저를 구해주시고 크로커스 기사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던 위더 영주님과 당신을 만나게 된 건 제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저에게 당신은 크로커스 기사로서의 길을 걷게 해주신 분이시자 항상 곁에서 지켜주고 싶었던 누이였습니다.
이제는 칼을 버리고 당신과 당신의 사람들을 위해 살아가세요.
이제부터의 싸움은 당신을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당신과 위더 영주님께서 그러하셨듯 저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한 싸움을 계속할 겁니다. 부디 편히 가십시오. 이곳에서 겪어야만 했던 고통과 슬픔은 모두 잊으시고 위더 영주님과 함께 행복하십시오. 당신의 기사 슈벌만으로부터.